자, 시험 직전 초압축 핵심 정리 이것만 보고 가자. 이육사의 광야 너무 유명하시죠? 바로 시작할게요. 자, 조국의 광복, 민족의 이상 실현에 대한 의지나 염원을 지니고 있는 이 시. 자, 시상 전개 방식 가장 큰 방식이 보면은 시간의 흐름에 따른 전개. 우린 추보식 구성이라고도 해요. 자, 일 년, 이 년, 삼 년까지는 과거야. 자, 일 년에서 까마득한 날에로 시작하지 과거. 자, 사 년이 현재인데 지금 눈 내리고의 지금. 그 다음에 오 년은 미래야. 다시 천고의 뒤에. 자, 이런 식으로 시간의 흐름이 분명하게 이렇게 딱딱 박혀있는 시고요. 자, 우리가 이 시를 해석을 할 때는 시어가 가지고 있는 또는 시구가 가지고 있는 상징적인 의미 반드시 알아야 돼요. 자, 이 시의 제목이기도 한 광야라고 하는 것은 우리 민족, 우리 역사가 이루어지는 그 공간을 의미해요. 자, 그 다음에 이 사연에 있는 지금 눈 내리고의 눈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시대적인 상황과 결부시켜 보면은 일제강점기 아니면은 시대적인 상황을 뺀다고 해도 우리 민족에게 가해지는 시련이나 부정적인 상황을 의미하고, 매화향기 홀로 아득하니 사연에 나와 있는 내용이야. 자, 이 매화향기라고 하는 것은 이 부정적인 상황을 이겨내겠다라는 의지를 나타냅니다. 그 다음에 사연에서 내 가난한 노래에 씨를 뿌려라 라고 했어. 자, 화자가 가난한 노래에 씨를 뿌리겠다라고 하는 건 이 부정적인 상황에서 벗어날 수 있는 자기가 희생하겠다라고 하는 자신의 의지를 드러내는 것이고, 마지막에 백마 타고 오는 초인이라고. 이게 우리 훌륭한 우리의 후손이야. 우리를 이렇게 이상을 실현시킬 어떤 그러한 음, 후손을 나타내고 있어요. 그래서 시어나 또는 시구가 가지고 있는 상징적인 의미 알아야 됩니다. 당연히 시니까 표현법 잘 알아야 되겠지요. 자, 설의법이나 의인법, 활유법, 뭐 추상적 대상의 구체화. 자, 설의법 같은 경우는 일 년에 다구는 소리 들렸으랴 기억하지요. 그리고 의인법이나 활유법은 뭐야? 모든 산맥들이 바다를 연모에 막 휘달리는 거. 여기에 의인법, 활유법이 있었고, 추상적 대상의 구체화가 삼 년에 나와 있는 부지런한 계절이 피어선 지고. 자, 눈에 보이지 않는 시간의 흐름을 꽃이 피고 진다라고 이렇게 표현을 해서 눈에 보이는 것처럼 추상적 대상의 구체화 이루어져 있고, 종결어미 반복을 볼 거예요. 자, 사연과 오연에 보면은 명령은 뭐뭐 하리라라고 해서 명령형을 통해서 화자가 이 상황을 이겨내겠다라고 하는 의지를 보여주는 작품입니다. 자, 광야는 너무나 유명한 시이니까 여러분들 학습 잘 되어 있을 거라고 믿고요. 여러분들의 시험 결과 좋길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